안녕하세요. 슈크림돌입니다. 오늘은 제가 라이더를 해볼 거예요. 어, 이 라이더는 어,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게임이면서 재밌고 어려운 게임이에요. 이거 백 간 사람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저는 백을 가본 적이 없어요. 오십을 넘어본 적도 없고. 으규, 너무 슬프네요. 근데 최대한 잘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. 근데 쭉 가다 보면 반전이 두둥 하고 나옵니다. 재밌게 플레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 해도 어려워 보이지 않나요? 저는 이거 되게 어려워 보인다고 생각하는데, 어, 저는 뭔가 좀 잘하는 것 같으면서도 못하는 것 같아요. 저희 반에 어떤 남자애가 있는데 그 남자애가 음, 뭐라 해야 되지? 라이더를 엄청나게 잘해요. 부러워요. 백칠십삼? 사 정도 갔을 거예요, 아마. 진짜 어떻게 갔나 궁금해요. 저는 백도 못 갈 아이입니다. 어차피 오십도 못 넘을 건데 그냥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계속 여러 번 도전을 하고 있지만, 어, 최고 기록을 깨지 못하고 있군요. 최고 기록은 언제쯤 깰지 정말 궁금하네요. 영차, 영차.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까요, 과연? 보러 가시죠. 이번에도 왠지 모르게 성공은 못할 것 같은데, 음, 그래도 성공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네요. 저렇게도 한 바퀴씩 돌아가니까 점수를 더 얻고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아자아자, 파이팅! 오십이라도 넘어보자. 과연 넘을 수 있을까요? 제가 이런 건 진짜 못하거든요. 아우, 영상을 보고 왔어요. 다시 한번 도전해볼 거예요. 여기는 그냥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아요. 오, 이렇게 하니까 되네요. 좋다. 우와, 최고 기록 깼어요. 우와, 제가 최고 기록 깬 거 처음이네요.
오, 육십에 제 최고 기록했어요. 와, 대단하다.
최고 기록했다.
근데 이제 이 육십일을 못 나오면 듯해요. <laughs> 육십일은 정말 어렵게 간 거기 때문에 다시 못할 것 같네요. 그래도 최대한 갈 수 있을 때까지 해보는데 결국 안 되네요. 됐으면 좋을 텐데. 이러면서 시간 낭비하는 거겠죠? 여러분들은 절대 그러지 마세요. 이런 거 하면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이거 할 바에 다른 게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중독돼가지고 중독만 안 되면 좋은데 중독돼가지고 계속하게 돼요. 이놈의 중독은 언제까지 가는지. 에휴. 근데 어차피 못할 거 그냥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왜 자꾸 하는지 모르겠네요. 답답해, 답답해. <clears throat> 정말 답답하다, 너도. 제가 제 자신한테 말하고 있네요. 곧 있으면 끝나가는데요. 어, 재밌게 플레이 하셨으면 좋겠고, 또 저처럼 초보이신 분들은 되도록이면 안 하면 좋겠네요. 안녕.